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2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요한일서 1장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증거하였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고 직접 가르침을 받은 사도로서 노년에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분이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비로소 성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교제를 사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어둠에 거하지 않고 생명의 계명을 지킵니다. 계명은 곧 형제 사랑인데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있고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에 있다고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형제를 사랑하며 계명을 지켜야 할 성도들을 향한 사도 요한의 신앙적 격려와 경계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은 성도들에 대한 사도 요한의 신앙적인 격려입니다. 12절의 자녀들은 서신의 수신자들을 가르치는 호칭입니다. 14절에서 아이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서신의 수신자들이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그들을 향한 애정어린 애칭으로 불렀던 것입니다.
그 당시 사도 요한은 80대 혹은 90대 나이였으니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마치 자녀나 손주를 바라보는 심정으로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을 대하여 자녀들아 또 아이들아 라고 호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호칭에는 성도들을 향한 노사도의 깊은 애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와는 달리 아비들아와 청년들아는 문자적 의미가 더 강합니다. 자녀들이 있는 아버지만을, 그리고 미혼 또는 기혼 청년들만을 가르친다기보다는 아비들은 교회에서 비교적 연령층이 높은 성도를, 청년층은 교회에서 비교적 연령층이 낮은 성도를 가리키는 호칭으로 볼 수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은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은 이 글을 쓰는 이유에 대하여 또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하여 반복하는 이유는 강조함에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서신을 보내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복은 계속됩니다. 그런데 이 서신을 쓰는 이유들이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부연하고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도는 이 서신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자신이 본 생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라는 말로 시작해서 기쁨을 주기 위함이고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 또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계속 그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서로 다른 말씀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과 기쁨, 죄에서 벗어나는 일과 사랑하는 일이 다 같은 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미 우리가 그렇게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서로를 사랑하는 일이 다른 일이 아니라 내가 기뻐하는 일, 내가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일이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기쁨이 있고 죄에서 벗어난 자에게 생명이 있게 된다는 것은 서로 다른 이야기의 나열이 아니라 결국 하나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주님에 대해 기억과 기대를 가지고 좋은 생각과 상상을 하는 것 자체가 나를 빛나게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죄를 물리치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묵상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치 어둠을 물리치려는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둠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어둠 가운데 어둡지 않으려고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둠을 몰아낼 방법은 어둠 가운데는 없습니다. 우리는 어둠과 대결할 필요가 그래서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어둠과 싸우는 일은 어둠과 대면하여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빛과 대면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 죄가 얼마나 큰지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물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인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인정과 인지가 필요한 이유는 내가 그만큼 나쁜 사람이라는 것을 알리려는 이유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죄를 자백하게 하는 것은 자녀가 얼마나 초라하고 나쁜 존재인지를 밝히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 자백이 필요한 이유는 그만큼 용서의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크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죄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드리고 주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죄의 본질이 무엇이고 그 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관심을 갖고 집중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과 십자가에 우리의 초점을 맞춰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어떻게 만날 것인지에 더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의 고백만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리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갖는 은혜와 축복의 권리를 주장하면 마치 인간을 하나님보다 더 우선하는 줄을 알고 또 인간 스스로가 버릇없어지는 줄을 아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 같다는 생각에 그저 안타까울 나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외칩니다. 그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죄의 용서를 과거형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는 사라졌다는 말입니다. 이는 앞으로 살 날들의 죄까지를 의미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 한 우리에게 더 이상 죄는 올무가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묵상해야 할 것은 죄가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기대뿐입니다. 우리에게 잘못될 것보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일들에 대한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는 늘 두 갈래의 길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길과 원치 않는 방향으로 가는 길이 늘 존재합니다. 넓고 쉬운 길이 있고 좁고 힘든 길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모든 길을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죽음이나 문제와 어려움을 피할 수 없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앞일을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바라며 무엇을 희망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간구할 자격을 얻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합니다. 정녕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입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그 선택의 기준은 눈에 보이는 경험이나 증거가 아니라 믿음이어야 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너무나도 당연한 말을 서신서에 쓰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말 것을 격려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상식으로는 성공할 확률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해도, 비록 그 가능성이 1%도 되지 않아 보인다고 해도, 심지어 가능성이 제로라고 해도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을 믿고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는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의 권세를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내가 기적을 만들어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세상을 바꾸실 능력의 하나님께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기적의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격으로 끝까지 좋은 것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숨이 다하는 날까지 그 믿음을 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가장 위대한 능력입니다. 요한서신 기록 당시에 물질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라는 영지주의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도 영지주의처럼 신앙을 흔드는 다양한 세속적인 가치관들이 있고 교회에 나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세속적 가치관에 기인한 거짓 가르침이나 거짓말이 활개칠수록 우리는 그것들을 연구하고 그것들을 바라보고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믿음 하나만을 붙잡고 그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다져나가야 합니다. 요한 서신서를 쓰는 시점에서 사도 요한은 90세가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참으로 파란만장한 세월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가슴 뛰는 일들을 경험했던 일에서부터 수많은 사랑하는 가족들, 동역자와 공동체 식구들을 떠나보내는 아픔과 모진 박해에 이르기까지 그의 삶은 정말 드라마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수없이 울고 수없이 후회하고 수없이 갈등도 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철인은 아니니까, 제자들도 그저 우리와 같은 성정의 사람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나고 보니 그때 몰랐던 하나님의 손길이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이는 겁니다. 어쩌면 어른들은 그 고백을 간직하며 더욱더 아름다운 인생이 되는지 모릅니다. 분명히 지식이나 운동적 능력은 젊은이들이 더 탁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우리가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생기게 될 때 우리의 생각은 더욱더 깊어지고 지식을 넘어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 지혜를 가지고 어른들에게, 젊은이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당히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이미 이겼다. 전쟁에서의 승패는 한두 번의 싸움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수많은 싸움 끝에 결국 이기는 사람은 끝까지 싸우는 사람입니다. 이는 자신이 이길 것을 알기에 포기하지 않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죄와의 싸움도 악함과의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승리를 선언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께서 선포하신 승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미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죄에 연연하거나 두려움에 떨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놓치지 않는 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미 그 결과가 정해져 있습니다. 사실 이겨놓고 싸운다는 말은 손자병법에도 나오는 말입니다. 이를 선승구전이라고 합니다. 뜻을 풀어서 말한다면 전쟁에서 이기는 자는 이미 이길 방법을 다 만들어 놓고 싸운다는 뜻입니다. 진짜 패배는 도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질까봐, 안 될까봐, 힘들까봐, 어려울까봐, 창피를 당할까봐 우리는 먼저 스스로 포기합니다. 쓰러져 보지 않고는 일어나는 방법을 알 수 없습니다. 애초에 어렵지 않았다면 남들도 다 했을 것입니다. 본래 방해라는 것은 잘 안 되게 하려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방해를 하나씩 물리치면서 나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 길이 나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 없는 곳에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길을 걷는 나는 반드시 이룰 것이고 반드시 이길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작은 어려움에도 두려워 벌벌 떨 수밖에 없고 넘어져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길을 발견하시고 그 길을 끝까지 걸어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과 세상에서 보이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도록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멀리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